크리스마스인데 우리 집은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데 팩하는 중. 여긴 어디?
소희집.
아, 제가 다.
잠깐만, 뭐 더 필요한가?
저기 아빠 커.
가만있어 봐, 우리 저기
여기.
이제 봉투 같은 게 나오는 거야. <laughs> 거기다 또 했어. 만약 그거 없었으면 진짜 엄마 아침에 일어나서 저기 치워야 됐을 거야.
이거 오빠가 만든 케이크. 오빠가 만든 거 생크림 울부락불부락 귀여워.
새로운 패션.
응, 담고 있어, 담고 있어.
됐어, 무게가 맞을 거야 이제. 나와봐 손.
나 멋있어?
어, 멋있어.
멋있어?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웃겨.
어, 진짜 멋있어.
손 나와봐 이제 무게가 잡힐 거야. 빨대만 꽂아줘 이거.
맛있어?
나와.
됐어, 나 이거 잠궈, 이거 잠궈. 꾹 눌러.
됐어, 소희야?
꾹 눌러. 됐어. 그걸 잠그면 되는 거야.
됐어? 술고문이야, 술고문. 됐어, 됐어?
계속 나와, 계속 계속.
이걸 꽉 누르라고. 이게 잠그는 거야.
그러니까 잠그는
어, 됐어. 아빠 잠궜어. 이제 컵을 빼.
눈 빨간 것 봐. 아우, 너무 웃겨.
올해 마지막 해다.
그러니까.
네, 마지막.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끝내준다.
아, 소희 잘 자라고 내가 이거 생카추위로 틀어줬었는데 어때?
진짜? 나 그래서 딥 슬립 했어.
엄마가 그랬어. 이거 소희 자장가야?
<laughs> 오빠의 센스.
아, 다행이네요.
오늘은 하이볼이랑 회. 우리 엄마 아빠랑.
진짜 맛있어.
다행이네요.
흐흐, 이건 피순대까지.
필수인데.
죄송해요.
괜찮아요. 우리 짠부터 할까나요?
네. 말씀 해야 되는데요.
아유, 짠부터 할래요.
네,
저 이거 찍어야 되거든요.
아유, 찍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네.
막 30분 갔다가 막 이렇게 찾아다니니까
덕분에 너무 맛있다, 엄마.
맞아요.
그리고 여기다 주차장에다가 여기 안 되잖아.
네.
테이크아웃이 안 돼서 거기서 바다 보면서 잠깐 또 잤어.
그거
응? 아니? 아니, 괜찮아. 됐어요. 응, 나 사줘. 나 그거 너무 재밌어.
맞아요. 그거 막 재밌다고들 많이 하던데.
치매 안 걸리겠어.
너 생거 같은데?
응?
생거 같아?
아니야, 약간 앉아갖고.
적일 뿐이야. 앉아가지고 진죽 물, 진죽 나 김치 더, 진죽 이거 하긴 하는데.
아주 입에서 진숙을 달고 살아.
그래도 우리 아빠가 좋아.
그래서 아니,
난 여지껏 네 이름 안 불러본 적이 없어.
어. 우리 엄마한테 혼났잖아.
맞아. 그래도 항상 뭐 소연 엄마 이런 게 아니라 항상 우리 엄마 이름 불러.
제가 아침에 이제 잠깐 화장실 가려고 깼는데 그때 이제 장인어른께서 장모님 성함을 <laughs> 밖에서
응.
진주 진주 진죽이 진주 진주.
엄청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 갔다 다시 자려고 하는데 와.
그렇지.
네. 진짜 장인어른께서 엄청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이름을 계속 불러 우리.
네.
응.
와.
우리 엄마한테 혼났어.
와다다다 와다다다.
여기 바닷가 여기 있잖아.
네.
거기 계단 좀 있어.
밥 같은 거 가져올 걸. 아빠 차에 있지 않아 뭐?
괜찮습니다.
도구?
아니 아니
도와줄까?
아니 혼자 이거 흙 있어서 내 장갑 껴서 내가 해야 돼.
응. 밤바다.
이렇게 혼자.
어. <laughs> 귀여워. 다들 돌 모아주는 거 귀엽네. 밤바다.
이거 봐, 이게 더 웃겨.
<laughs> 엄마 귀여워. 응? 아빠 하고 바로 나와. 예쁘다. 우와. 예쁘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쁘다. 됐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믿어야 돼.
아니야, 못 믿어.
전적으로 절 믿으셔야 돼.
<laughs> 태윤이는 나하고 아빠 있잖아, 가운데 있어갖고 다 파묻혔어. <laughs>
귀여워.
여기 이쁘다.
그냥 양쪽에서 잡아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완전 팍 눌렀어 나.
7,
6, 5, 4, 3, 2, 1.
됐는데?
와!
야, 먼저 씻어. 알지?
어제 사람이 없었는데 사람이
네.
먼저 씻으세요.
많아졌어요.
이 몸이 내 맘대로 안 따라가.
아, 아니던데, 엄마?
아, 그래?
어, 잘하던데.
아, 그래?
응. 이렇게 봐.
왜?
저 가서 옷 정리 좀 할게요.
나도 정리하지. 다 춤춰. 다 춤춰. 다 춤춰. <laughs>
댄싱 머신.
짜란.
비빔밥? 된장.
맛있어 보여. 해주세요.
아, 된장찌개구나. 여기 된장찌개 아니야. 이거 갓김치다.
소희 씨, 여긴 어디죠?
여기는 부안이에요.
부안 리포터신가요 혹시?
네, 제가 오늘 부안 소개드리려고요.
오.
따라오지 마! 이러고 간다.
나 오줌 들어간다 말이야.
강아지를 취재하러 가시네요.
지금 물이 들어오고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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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고.
그래서 넘어져서 깨져봐야 정신 차리지.
응, 알겠어.
아니, 물이 있어, 안에, 그지?
내 나이 26 어른이다.
부동산 중개 법인이 올라가.
멋있어.
나
나 이제 어른일지도.
이제 조금 어른일지도. <laughs> 귀여워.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위험해.
그쵸?
떼봐.
태연아, 그렇다. 아우!
오! 뭐야? 고드름 득들.
를 위해서 별은 못 따지만 고드름은 따졌다.
<laughs> 고드름을 땄지, 고드름.
자, 가죠.
고드름, 오빠 고드름 땄지요. 이 짱 추고.
멋있어. 고길동이다, 고길동.
딩디딩딩 디리링.
우리 고길동 씨 고드름에 대한 열정 잘 봤습니다. 가시죠, 고길동 씨.
오. 띵띵띵띵띵띵띵띵. 됐다.
근데 날씨가 얼마나 추웠었으면은 고드름이 생기냐.
이거
안녕하세요.
인사했지요.
이야.
<laughs> 갈까나? <laughs>
이거 봐. 오.
귀여워.
멋있어요.
어디를 봐야 되죠?
다 보세요.
찍고 있어?
얘도 충분하거든요.
아우, 진짜. 응?
일어나면 매가지 잘리거든요. 앉으니까 공대에만 나오거든요.